몇 번 타야 돼? 한 번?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10이면은 저쪽에.
잘못 왔다.
가자, 바닷가로.
아하.
와, 산책도 시켜주고. 저쪽 바닷가 종점에서 타는가 보네.
어, 맞아.
아, 날이 많이 풀렸다, 진짜. 조금만 더 따뜻했으면 좋겠다. 가서 타야 되는 건 아니겠지? 아닐 거야. 아, 열었다.
근데 사람들이
와, 많이 타네. 우스큐달 가는 사람 많네. 안 앉으면 서서 가면 되지. 와, 반대편 너무 빽빽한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돌마바체 궁전이고 저기가 치라안사라이야.
아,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탁심 나오고, 저기가 힐튼이랑 하얏 호텔 있고.
저기. 아, 저기 갈라타 타워.
갈라타 타워. 그러면 이쪽으로 쭉 하면 이쪽으로 쭉 뒤쪽으로 있겠네. 이쪽으로 넘어가면 쭉 따라서 걸어서 넘어가면 크스큘라스 나오거든?
아,
지금은 아마 닫혀있어. 크스큘라스는 언제 만들어졌게?
옛날에.
비잔틴 시대 때부터 있었대.
와, 되게 많이 오래됐네.
응.
참, 이 나라도 낚시꾼들이 많다. 되게 잘 자네. 잘 나왔다. 예전에 저거 막 오텔레 막 그랬었는데.
뭐?
꽃 막 그냥 꽃 내밀면서 베셀레 하면서 막 그랬었는데.
이 자미도 되게 예쁘다. 바다 옆에 바로 있으니까, 그치?
조그만하게.
역사가 있는 잠이네, 그래도.
저기 건너는 데 있네. 사람들 건너네. 아, 건너는 데라서 건너는 건 아니었네, 사람들이. 아, 날이 안 추워서 좋다.
Hoş geldiniz.
아, 그래도,
분위기가 다르지?
애기들도 많이 쓰고 있고,
머리에 많이 썼으니까.
훨씬 종교적이야.
진짜 많이 썼네.
종교 색깔이 더 많이 묻어 있어. 어디?
네프메칸.
메칸, 사힐.
요거 아마 시에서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어.
아, 이건가? 오, 되게 빛과 번쩍하길래.
이게 정부에서 운영하다 보니까 좀 사람들이 많이 오나 봐.
막 우르르 나오네. 다 나오거들랑 들어가 보자. 아, 여기서 기다리라고? 또 기다려?
근데 여기 되게 예쁘다.
와, 잘 해놨다. 많이 잘 해놨네.
학생들이 많이 왔네.
뭐 예약 같은 것도 있나 여기? 아, 내려가는데? 뭐지? 지금 피크 타임이라 약간 그런 건가?
아, 식사 시간이긴 하네 벌써? 저 사람들
진짜 얄밉다. 아, bir ne hamburger? Nedir? Evet. Bir ızgara köfte. Bir 뭐였지? Portakal suyu, havuç suyu.
portakal suyu.
Havuç suyu. Evet. Havuç suyu yok. 아, öyle mi? Portakal suyu iki tane.
도서관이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그때 우리 갔던 데처럼.
그런가 보네. 안에 공부 다 하고 있네.
그렇네. 책 돼 있어, 지금.
띠지 해놨구나. 이 안에 공부하고 있고.
프렌즈 여기 있네.
에리 낭자. 화장실? 안 가도 돼? 가자. 아. 아, 알라들.
뒤로도 나갈 수 있나 봐.
<laughs> 안 춥나?
Yok, Melis burada. Melis gel.
이것도 앱으로 썼네.
아,
저기가 도서관이네. 수젤이라고 써있네. 저쪽.
저거?
어. 이쪽 앞으로 가면은 카페들이 있는데 카페를 이렇게 층으로 돼 있어. 저기 내려가는 데가.
아, 오,
그래서 거기에 등받이 같은 걸 놔서 크스클래스 보면서 차 한 잔 먹을 수 있도록.
아, 잘 해놨네.
여기가.
아, 이런 식으로?
다 철거했네?
원래 여기가 노천 카페.
뭐야.
싹 철거했네.
되게 보잘것없었는데. <laughs> 보여?
뭐가?
저기.
진짜 예쁜 딸이 있었대. 어떤 한 왕한테. 어느 날 마녀가 저주를 건 거야. 딸이 따가운 것에 물릴 수 있다. 죽을 목숨이니 잘 지켜라 했는데 그 왕이 저길 지어서 저기에 딸을 놔둔 거지.
그래서 안 물렸대?
근데 어느 날 폭풍우가 치는 날 밤에 난파한 배가 떠내려와서 저기까지 온 거야.
어. 어.
거기 안에 물이 깨끗하네, 의외로.
이건 우스큐달잠인가요? 미말시한.
미말 시난이 엄청 유명한 건축가잖아.
아,
미말 시난이 지금 현재 터키의 스카이라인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줬다는 말이 있어.
뭐야 이거?
여기 빵 사는데.
왜
이건 정부에서 운영하는 빵 가게야.
사람이 이렇게 많이 서 있어?
그래서 싸.
아, 시밋이 1.75. 반값이네. 빵이 반값이네.
어린이 도서관이래요.
아무도 안 올 것 같은데. <laughs> 이런 또 길거리 카페. 누구야?
토키 토키.
<laughs> 아, 용진이 아저씨. <laughs>
우와, 나 되게 여행 온 것 같다, 지금.
와, 난 여행 왔는데.
여행 온 것 같아. 이런 분위기 되게 오랜만에 느껴보네.
곶감.
불사 같던 것 같아.
와, 뭐 말린 거 되게 많이 파네.
이걸로 돌마를 만드는 거야. 말린 가지, 말린 토마토로.
저 안에 깍깍 채워서 쪄가지고.
우선 물에 불린 다음에 저기에 밥을 넣어. 약간 그랜드 바자르도 이런 느낌이야. 사실 크게 다를 거 없어.
그랜드 바자르를 안 가봤네요.
새로 나왔나 보네.
아, 방금 나왔나 보네.
와, 물건 좋죠?
와,
마룰이 10리라면 여기서 사도 괜찮네. 오, 귤이 10이야.
와, 귤, 10리라 없잖아.
근데 저거 귤 겁나 좋아. 5리라.
<laughs>
500g에 얼마큼.
한 3개 주려나? 4개?
값이 싸고 괜찮네. 귤이 다 10리라네.
와, 귤 좋다. 가장, 와, 앉아서 가기는커녕 서서 갈 수나 있을라나 모르겠다.